정프로의 넘버원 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둔촌 올림픽파크포레온 이십오 평형 오십구 제곱미터 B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타워형 구조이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발코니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창이 두 개로 나뉘어 있어서 탁 트이고 넓은 느낌이 들고 파노라마뷰가 연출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십오 평형 오십구 제곱미터 B타입은 전체 만 이천삼십이 세대 중에 삼백사십육 세대가 있고 단지 내 분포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지 팔십오 세대, 일반 분양 칠십 세대, 이 단지 오십팔 세대, 일반 분양 오십 세대, 삼 단지 팔십칠 세대, 일반 분양 칠십구 세대, 사 단지 백십육 세대, 일반 분양 백삼 세대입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 이십오 평형 오십구 제곱미터 B타입의 내부 영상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 꿈의 집이여. 정직한 정프로와 함께라면 안심해. 햇살 가득한 그곳 나의 보금자리, 새로운 시작을 위해 문을 열어봐. 넘버원 부동산 믿고 맡겨봐. 정직한 중개사 함께하는 길, 편안한 공간 소중한 내 집. 올림픽파크포레온 우리들의 미래. 친절한 상담 언제나 곁에 있어. 내 맘을 알아주는 그 한마디, 좋은 조건으로 꿈을 이뤄가. 정프로와 함께라면 걱정 없지. 넘버원 부동산 믿고 맡겨봐. 정직한 중개사 함께하는 길, 편안한 공간 소중한 내 집. 올림픽파크포레온 우리들의 미래.